네, 이번 시간은요, 폐성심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cor pulmonale, 우리말로 좀 쉽게 하면 폐심장병인데요. 자, 우리가 보통 심장 이상이 생겨서 폐한테, 그쵸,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많이 봤는데, 이번에는 폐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에 특히나 이제 우심실 쪽에, 그쵸, 이제 무리를 해서 영향을 미치는 폐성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약간 이제 순서가 바뀌었죠. 자, 그럼 기전에 대해서 제가 잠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COPD 환자가 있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산소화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쵸? 자, 보시면 잘 나가는 폐포가 있습니다. 그리고 못 나가는 폐포가 있어요. 상대적으로 잘 나가는 폐포는요, 자, 폐포 모세혈관한테 굉장한 인기가 많아요. 자, 소문을 듣고 너도 나도 산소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달려듭니다. 그렇게 되면 혈관의 입장에서는요, 막 이걸 확장시켜요. 그래서 이쪽으로 관류를 늘려서, 그쵸, 이렇게 산소를 녹여서 마구마구 데려가고 이산화탄소는 주고 산소는 마구마구 받아올 겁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잘 나가는 폐포는 이제 산소화를 잘 시켜오는 그런 걸 말하고요. 당연히 혈관의 입장에서는 확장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못 나가는 폐포는요, 아무래도 산소를 받아올 게 별로 없어요. 따라서 혈관의 입장에서는 그냥 수축시켜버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문제가 있는 폐포에서는 혈관이 수축하게 되면요, 자, 직경이 좁아지면서 저항이 증가되고 혈압이 상승하겠죠. 이건 제가 이제 capillary bed 수준에서 설명을 드렸겠지만 나중에는요, 폐동맥 고혈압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쵸? 전반적인 폐포 전체가 이렇게 산소화를 못 시킨다 라고 하면은 금방 이제 폐동맥 고혈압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요. 더군다나 고산지대에서 오래 사는 경우는 전신적으로, 그쵸? 만성적으로 폐 산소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폐에서 다 이런 식으로, 그쵸? 수축이 일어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더군다나 폐색전증 같이 아예 산소화랑은 상관없이요, 폐랑 상관없이 그냥 여기를 막아버리는 거죠. 자, 그렇게 돼도 폐동맥 고혈압이 생길 수가 있죠. 그렇죠? 자, 따라서 여러 가지 원인으로 폐동맥 고혈압이 생기게 되면요, 뭐가 문제냐? 여기 우심실이 있죠. 자, 우심실과 폐동맥 고혈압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자, 항상 우리가 고에서 저로 흐르잖아요. 혈압 차에 의해서 플로우가 생기죠. 그렇죠? 항상 delta P가 있어야 돼요. Pressure gradient. 압력차는 고에서 저로 항상 흐르기 때문에 얘가, 그쵸, 압력이 높아지면 우심실도 맞춰서 높아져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심실이 점점 비대해지고 확장되는, 그쵸, 결과적으로 보면 폐질환이 있다 보면 이렇게 우심실에 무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나중에는요, 이제 항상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때때로 이게 부전으로, 그쵸, RV infarct까지 갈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자, 이게 바로 폐성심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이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뭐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 폐에 산소가 부족해져서 혈관 수축을 일으킨다. 방금 제가 설명드린 그런 질환이 쭉 있거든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 폐혈관 자체를 그냥 막아버리는 거. 그쵸? 이렇게 혈전에 관련된 거. 그리고 아예 이제 원발성 폐동맥 고혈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런 것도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 폐실질의 이상을 초래하는 뭐 기관지 확장증, 진폐증, 뭐 그쵸, sarcoidosis, 뭐 IPF, 그쵸, ILD 이런 거 다 관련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이 다 방금 제가 설명드린 그쵸, 폐동맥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우심실 부전으로까지 그쵸, 극단적으로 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증례 하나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차차 그쵸, 진단 어떻게 하고 증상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65세 남성이 있었대요. 응급실에 왔는데요. 자, 일단 숨이 찼대요. 그리고 10년 전부터 이렇게 COPD를 앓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목정맥 확장, 간비대, 다리 부종 이런 게 생겼는데요. 이거는 보통 우심실에 그쵸, 부전이 심각하게 왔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는데요. 자, 왜냐면요, 우리가 SVC, IVC 쪽에서 이게 혈액이 들어오면요, 우심방으로 들어온 혈액들이 결국 우심실에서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이제 두꺼워지고 뭔가 이완이 잘 안 되는 거죠. 뻣뻣해지고 스티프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완기 심부전처럼 와가지고 이게 이제 확장이 잘 안 되면요, 심실 충만이 잘 안 돼요. 혈액 충만이. 그러다 보면 점점 여기서 쌓이게 되겠죠. 우심방, SVC, IVC 쪽으로 이렇게 backward가 생깁니다. 자, 그럼 결과적으로요, 목정맥으로도 그쵸, 이제 이 혈류가 이렇게 해결이 안 되고 자꾸 정체가 되다 보면요, 목정맥이 확장되고 다 그쵸, 이제 정맥 쪽의 흐름, 간비대라든지 다리 부종 이런 게 다 생기는 거죠. 그쵸, 혈액순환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청진에서 호흡음도 감소가 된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제2심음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P2랑 관련이 있습니다. 그쵸? 폐동맥 소리랑 관련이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총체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아, 우심부전까지 온 것으로 생각이 되죠. 폐성심 의심되죠. 왜냐면 COPD가 10년 전부터 있었고요. 그쵸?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했지만 유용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